내년 11월 셋째 주 목요일 땡영시가 되면 그 유명한 보졸레 누버가 출시가 되는데요. 그 보졸레 지역의 중심도시가 여기 리옹이에요 그래서 보졸레 축제를 한다고 하는데 저 생장 대성당 광장에서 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자전 가까이를 기다려서 가보고 있는데, 네, 무슨 일이 일어난지 가서 눈을 확인해 봐야겠어요. 축제 하겠지 <laughs> 어쨌든 대성당 앞에 시끄럽게 음악이 들리는데 소박한 축제인 것 같아요 경찰차도 와있고요 <laughs> Suite, là. Je suis là On en prend un point pour deux mmh. Oh ouais, ouais ça va mmh. Monsieur le Secrétaire Général, Petite, euh, Vassilagus, encore un millésime exceptionnel.